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의외로 모르는 파이썬 프린트와 개행, 그리고 CR, LF, 씨알에프란 무엇인가, 그리고 개행과 개행 문자란 무엇인가를 주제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어, 이게 사실은 원래 의외로 모르는 파이썬 프린트와 개행만 하려고 했는데 지금 한 줄 한 줄 더 붙어가지고 좀 주제가 늘어나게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중점적으로 다룰 거고요. 일단은 개행부터 다 통용하는 그런 개념이기 때문에 개행부터 먼저 얘기를 해볼게요. 자, 여러분들 개행이 뭘까요? 음, 개행 사실 좀 느낌이 오는 게 있을 수도 있어요. 자, 개행이란 어, 표시 출력 위치를 다음 행으로 옮기는 걸 개행이라고 하는데요. 뭐 예를 좀 들어볼게요. 일, 이, 이, 삼, 삼, 사, 사라고 있다고 해봐요. 그럼 제가 삼하고 삼 사이에 개행을 한다고 해요. 그러면은 일, 이, 삼, 아, 일, 이, 이, 삼, 그리고 다음 줄에 삼, 사, 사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개행이 표시, 출력하는 위치를 다음 행으로 옮기는 거를 개행이라고 하고요. 이렇게 개행을 한다라고 표시를 해주는 거를 개행 문자라고 해요. 어, 그래서 파이썬이나 뭐 다른 자바도 그렇고 다른 프로그램에서 개행 문자는 이 역슬래시 n, 제가 배울 땐 역슬래시 n이라고 그렇게 배웠는데 요새는 이 역슬래시 n이 한국어 영어잖아요. 그래서 backslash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아니 원 엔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이게 사실은 같은 기호예요. 원화 표시하고 n 하고 백, backslash 하고 n이 사실은 같은 기호예요. 이거에 대해서는 뒤에서 바로 뒤에서 설명드릴게요. 어쨌든 일단 같은 기호라는 거 아시면 되고요. 윈도우의 개행 문자는 뭐 자세히 말하자면 뭐고 이거고 유닉스 계열은 이거고 클래식 맥은 이거고, 근데 운영체제마다 달라요. 근데 프로그램 짤 때는 이런 거 신경 안 쓰고 더블유엔, 역슬래시 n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동으로 변환을 해줘요. 네, 일단 이거 개념 알고 이제 파이썬에서 어떻게 쓰이는지, <laughs> 무슨 존칭이야 이거는, 어떻게 쓰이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하고 여기에서 뭐 CR, LF, 씨알에프라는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이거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마지막에 할게요. 일단은 어, 파이썬 본격적으로 하기 전에 일단 backslash 얘기 나왔으니까 backslash 얘기부터 하고 갈게요. 어, 음, 네. 깨알팁이에요. 그 backslash는 원화로 표시되지만 원화 문자는 따로 있고 원화 키는 원화를 표시하는 정확한 키가 아니다가 요약이에요. <laughs> 일단 대체로 한국 키보드에서 W, 그 원화라고 표시가 돼 있어요. 이를 한국 폰트라고 하면은 W가 되고요. 이 원화 표시가 되고요. 자꾸 헷갈리네. 외국 폰트로 하면은 이 역슬래시 표시가 돼요.
Backslash. 아우, 자꾸 헷갈려. 근데 이렇게 표시가 돼도 모두 똑같은 backslash예요. 이런 일이 발생한 이유는 backslash가 마법의 문자라고 생각하시면 좀 더 쉬워요. 그래서 이게 살짝 국가마다 폰트, 국가마다 폰트마다 표시하는 모양이 달라요. 그래서 프로그래밍에서는 뭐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게 이 backslash 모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한국어 글꼴에서는 원화, 일본어 글꼴에서는 엔화, 그 외 대부분 국가에서는 하고 대부분의 폰트에서는 backslash를 사용해요. 이게 설화가 있나 해서 찾아봤더니 일본이 임의로 뭐 유니코드가 적용하기 전에 backslash를 엔화로 표시를 하고 우리나라가 이 아이디어를 착안해서 원화로 표시를 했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제 천 우리가 원화라고 이렇게 딱 썼는데 일본에서는 이게 폰트 때문에 원이 엔으로 바뀌어가지고 천 엔이 될 수 있어요. 이게 대략 만 삼백 원, 그래서 만 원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가격이 갑자기 점프되는 맛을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방지하려면은 뭐 유니코드로 그냥, 그냥 문자 기호 그 탭에 들어가셔서 원 엔을 각각 넣으시면 이런 일은 발생을 안 합니다. 근데 backslash를 이제 원화로 쓰고 엔화로 쓰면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데 일단은 저희가 파이썬부터 얘기를 하는 거죠. 네, 이제 파이썬 얘기를 해봅시다. 파이썬 그래서 프린트 함수와 개행. 어, 일단은 저희가 프린트 함수를 그냥 쓰면은 마지막에 줄바꿈이 되잖아요. 근데 이 프린트 함수에 인자가 기본 인자가 있는데요. 그래서 end라는 인자가 있어요. 그래서 end 인자가 무슨 역할을 하면 마지막에 저희가 데이터를 놓고 그 마지막에 붙이는 그런 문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 저희가 아무런 설정을 안 해도, 아무런 값을 지정을 안 해줘도 end, 기본적인 기본적으로 end 인자가 역슬래시 n으로 그렇게 정의가 돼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따로 바꾸지 않으면 이 기본값대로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만약에 줄바꿈을 하기 싫은데 이런 경우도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서는 이제 저희가 end 값을 overload 해주시면 돼요. Overload? Overwrite 해주시면 돼요. <laughs> 그래서 덮어쓰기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뭐 테스트 문자를 하고 줄바꿈을 하기 싫어 라고 하면 end하고 그냥 문자 아예, 아예 없는 빈 문자를 넣어주시면 돼요. 예시를 좀 아래 갖고 왔어요. 그래서 print hello 하고 print world 하고 print 느낌표 하면은 hello 띄고 world 띄고 느낌표가 돼요. 어, 개행을 한번 써볼게요. 하고 hello 하고 개행으로 아무것도 없는 걸 사고 그리고 world print 하고 느낌표를 프린트 했어요. 그러면 hello world, world 뒤에는 개행 문자가 기본값으로 backslash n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개행이 돼요. 그리고 아래 느낌표가 표시가 되고요. 지금 세 번째 예제 같은 경우에서는 어, hello 하고 world 있는데 여기서 좀 주의하셔야 될 점, Hello print를 할 때는 제가 공백을 넣어놨어요. 맨 마지막에 공백을 붙이도록 했고요. 그리고 world 뒤에는 제가 공백을 안 붙이도록 했어요. 그래서 아래 보시는 예시같이 hello 뒤에는 공백이 붙고요. 그리고 바로 붙어서 world 표시되고, 그리고 end가 공백이 없기 때문에 공백 없이 바로 다음 문자 느낌표가 표시가 되는 거, 여러분들 이 차이 알아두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마지막으로 이제 음, CRLF, CRLF 이거는 그냥 어, 그냥 흘려듣는 상식으로 그렇게 들으셔도 되는데요. 이게 옛날에 타자기, 타자기예요. 타자기라고 제가 오타를 적었네요. 타자기에서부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어, 씨알이 사실은 carriage return이라고 하는데 이 타자기를 입력할 때 그 입력하는 그 커서의 위치가 있잖아요. 그 쉽게 그냥 커서라고 얘기를 할게요. 그 커서의 왼쪽을 맨 왼쪽으로 옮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carriage return. 그래서 어, 기호로 표현하면은 역슬래시, 역슬래시를 저는 역슬래시가 좀 입에 익어가지고 backslash R로 표시를 해요. 그래서 이게 입력 위치를 왼쪽으로 바꾸어라, 맨 왼쪽으로 바꾸어라 라는 뜻을 의미를 합니다. 네. 그리고 RF, 엘에프는 어, line feed라고 해서요. 입력하는 종이를 이제 타자기에서 입력을 하고 종이를 뭐 직접 올리기도 하고 그렇게 했잖아요. 직접 올리는 경우는 너무 옛날인가? <laughs> 어쨌든 종이를 올리잖아요. 이제 한 줄을 썼으면 이제 그 종이를 올린 다음에 다시 쳐야지 이제 그 적었던 자리에 또 적고 그런 일이 안 생기기 때문에 그 종이를 올리는 행위를 LF, line feed라고 하는데요. 어, 기호로는 역슬래시 backslash n으로 해서 새로운 행으로 이동하여라 라는 뜻을 의미해요. 어, 그래서 윈도우에서는 개행 표시가 씨알엘에프에서 어, 역, backslash r backslash n으로 표시하고요. 리눅스에는 LF, 유닉스에는 LF, 어, 유- 리눅스도 똑같을 거예요. 그래서 LF 해서 backslash n을 쓰고요. 클래식 맥은 이게 아, macOS 나인부 나인 전까지는 이렇게 썼을까요? 나인 이후부터는 좀 다른 걸 바뀌었을 텐데 어쨌든 클래식 맥, 맥 iOS 나인 전까지는 어, backslash R, 씨알을 썼다는 거 뭐 그냥 상식으로 알아두시면은 좋겠습니다. 아, 뭐 이것 때문에 git 사용하시, 윈도우에서 git 사용하실 때 뭐 CR, LF 뭐 어쩌고 저쩌고 RF 어쩌고 저쩌고 이런 경고 메시지 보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것 때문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뭐 간단히 내용 정리하면은 개행과 개행문자 이야기를 해봤고요. Python print 함수의 end 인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고, 그리고 CR, LF, 씨알엘에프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해봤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